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16절의 말씀으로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갈라디아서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사상이 있습니다. 오늘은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사람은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의 행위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그가 흘리신 보혈로 정결함을 받아 구원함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유입니다. 그가 오심으로 죄 가운데 살던 자들이 구원함을 받아 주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또한 그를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고 영생에 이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율법 행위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없습니다. 또한 그를 바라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의 안에 거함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율법으로는 죄인된 자신의 모습을 볼 뿐입니다. 이것은 행위로는 그리스도께 가까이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는 하나님 앞에 나갈수록 죄된 과거의 옛사람을 보고 정죄감에 빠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와 완전히 단절되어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깨닫는 자는 죄를 더 이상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죄를 알지 못하신 분이 죄인이 된 것은 그를 힘입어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생명을 얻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율법으로 사는 자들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율법은 우리를 죄인이라고 정죄할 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참 자유함을 얻습니다. 또한 소망을 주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향해 나가는 자들이 됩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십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주의 보혈의 능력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날 동안 지속될 사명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율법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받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